자, 요번에 쓰게 된 삼성 플립 투 오십오 인치 터치 전자칠판입니다. 자, 베젤 두께는 한 이 점 오 정도 고르게 약간 좀, 어, 뭐 가로로 하든 세로로 하든 무리가 없게, 어, 고르게 베젤 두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안쪽까지 들어가면 한 사 센티미터 정도가 들어가네요. 여기 까만 부분은 화면이 안 나와요. 원래 플립투가 처음에 이렇게 켰을 때, 어, 이게 지금 바로 지금은 피씨랑 바로 연결을 해 놓은 상태인데, 원래 이 화면이 요 유아이가 계속 나와 있어서 문제가 좀 될 뻔 했었는데, 이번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어, 네, 전원 버튼을 하나 누르게 되면 이 유아이가 원래 이제 이게 남았었거든요. 이 유아이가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사라졌다가 나왔다가 하게 됩니다. 전원 버튼을 꾹 오래 누르고 있으면 전원이 꺼지고요. 그리고 자, 이걸 다시 눌러서 유아이를 꺼내올 수 있는데, 자, 뭐 지금 화면을 좀 작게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좀 작게 만들어서 볼 수 있고, 자, 이렇게 펜이 별도의 펜이 제공이 되는데 이건 착 저기 붙습니다. 이거 지금 위치에 착 붙죠. 이게 아마도 가로로 놨으면 저 부분이 상단 부분인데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착 붙게 되는 거죠. <laughs> 자, 이렇게 펜도 좀 약간 무게감이 있고 약간 좀 자석이 좀 있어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자, 좀 넓게 볼까? 자, 이런 식으로 음, 충분히 움직일 수 있고, 그리고 안에 있는 터치를 이용을 하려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씨 화면 터치를 이용을 하려면 피씨에 별도로 유에스비로 터치 외부, 자, 요거, 요거 터치 유에스비를 별도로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모니터상에서 바로, 그러니까 모니터상에서만 갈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게 판서도 이렇게 되는데, 어, 생각보다 필감도 굉장히 좋고, 자, 뒤에는 이런 식으로 사인펜으로 세팅할 수도 있고, 앞에는 연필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방명록을 만든다든지, 이거는 어떻게 좀, 음, 연구를 좀 해봐야 쓰는 방법을 좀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아이들이 이제 뭐 아님, 아니면 이제 세워놓고 칠판처럼 이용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집어서 이렇게 색깔도 칠할 수 있고, 어, 생각보다 꽤 신경을 많이 쓴. 자, 뭐 이렇게 보면은 이제 각각 컬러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자, 여기서 이제 펜, 요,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펜의 요 부분을 두께를 지정을 할 수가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색깔도 지정할 수가 있고, 펜의 선, 어, 뭐야, 왜 이러지? 꺼볼까? 어, 잠깐만, 브러쉬 모드로 했네. 브러쉬 모드 되나? 모르겠네. 자, 브러쉬 모드로 로딩을 누르면, 아, 여기 선택을 해야 되는 거구나. 자, 유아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새로 뭐가 페이지 페이지가 계속 생기는 것 같아요. 이 자체, 그러니까 모니터 자체에 이런 소프트웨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유아라고 돼 있는데, 유아인가 이게? 어, 이거 이렇게 뭔가 잘은 보이진 않는데 약간 오돌도돌한 느낌의, 음, 아, 잘 모르겠다. 자, 잘 모르겠으니까 다시 돌아가서, 음, 뭐 이렇게 설정 화면도 이렇게 있어요. 아, 화면이 너무 크다. 자, 다시 와이드로. 어, 불을 끄고 다시 갈게요. 너무 비치고 있어서. 자, 뭐 이런 식으로, 자, 뭐, 이, 뭐 여러 가지 설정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 뭐 고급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은 뭐 이제 그런 입력 화면, 그러니까 뭐 외부 입력 그런 것들을 설정할 수가 있겠죠. 자, 저희는 바로 이제 뭐 이 플립을 켜게 되면 전원 켜질 때 외부 입력을 이제 피씨로 바로 연결을 해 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고민이 뭐였으면은 뭐였냐면은 이게 터치 디스플레이를 쓸 건데 피씨를 연결을 해서 쓸 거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제, 이제 고객들은 바로 이제 이거를 전원을 켜면은 바로 이 피씨 화면이 들어와야 이제 덜 헷갈리고 이제 손이 덜 가는데, 이제 계속 손이 가던 상황이었죠. 근데 뭐, 뭐 이런 식으로 바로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켜지면, 자, 껐다가, 자, 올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집니다. 꾹 누르고 있어야 꺼지네. 음. 이제 이게 바뀐 거예요. 원래는 그냥 톡 누르면은 바로 켜지고 막 이랬었는데, 이제는 꾹 누르고 있어야 꺼지고, 자, 이제 다시 켜게 되면, 자, 바로 아까 설정해놨던 윈도우 화면으로 바로 들어가게 되고, 그러니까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 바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얘를 뭐 한 번 더 살짝 톡 누르게 되면은 유아이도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럼 온전히 이제 터치, 터치 디스플레이로 쓸 수 있는데, 얘가 약간 좀, 어, 뭐랄까 이 재질이 어, 약간 긁힐 것 같은 재질인가? 뭔가 좀 소리도 이게 완전 매끄러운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어, 소리 씩씩 나는 게. 얘도 펜도 좀 딱딱한 재질이어서 좀 긁힐 것 같기는 해요. 긁힐 것 같기는 하고, 자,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다 업데이트를 마쳤고, 자, 펜으로도 충분히 뭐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유아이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보면, 자, 이거, 이걸로 화, 창을 좀 줄일 수가 있고요. 자, 창 모드. 창 모드로 들어가도 이 안에 있는 것들을 다 쓸 수 있습니다. 이 창에서 뭔가 캡처를 해가지고 이 외부에 가지고 와서 뭔가를 쓸 수도 있고요. 아무튼 여기 펜이 되게 재밌는 게, 자, 아까 브러쉬 모드는 좀 이상했으니까 펜 모드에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여기 보면은 야, 이렇게 펜, 펜이, 펜에 대한 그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자, 이 뒤에도 이제 형광펜으로, 형광펜이에요. 뒤에는 요 뒤에 요렇게 요 뒤는 형광펜이어서 요 색깔별로 쓸 수가 있고, 요 펜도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 뭐 생각보다 이게 필감이나 이런 것들은 괜찮은 편입니다. 음, 좀 빨리 따라와 주는 편이네요. 간단해서 그런가, 단순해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제조사에서 바로 이렇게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완성품으로 만들어지는 것도. 그러니까 완성품은 이번에 처음 써보는데, 뭔가 이런 아까 그런 유아이, 아까 그 유아이가 최근에, 아, 오늘 새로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서 그 유아이를 사라지게 하는 버튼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안 그래도 이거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문의를 남겼는데, 어, <laughs> 업데이트를 하고 나니까 그게 사라지는 방법이 생겼네요. 자, 이런 식으로 좀 간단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그런 뭐 사이니지 용도로도 쓸 수는 있지만, 아, 요거 어떻게 좀 응용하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요, 요것도 참 펜도 좀 적당히 무게감 있고 저기에서 착 달라붙는 게 아주, 음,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얘도 이제 스탠드형이 있는데, 스탠드도 따로 제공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스탠드도 꽤 예쁘게, 음, 스탠드도 꽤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었더라고요. 이 뒤도 깔끔합니다. 아예 그 선이나 이런 것들도 다 요런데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호-, 이게 의도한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또 홈을 다 이렇게 다 파, 파놔서 최대한 뭐 밀착해서 뭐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플랫하게 어떻게 뭐 어디다 설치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이걸 일부러 이렇게 파놓은 건가? 신기하네. 자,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들어가서 그 전원선은 이런 식으로 이제 반대쪽에서 쫙 연결해서 나왔고요. 전원선도 굉장히 깁니다. 요쪽에서부터 나와가지고 전원선이 이렇게 뺑 돌아서 저기까지 갔어요. 전원선이 한 이 미터 넘는 것 같아요. 자, 요거를 이제 써야 되는데, 음, 잘 쓸 수 있을지는, 요 가격은 이제 이백만 원이 넘는 가격이고, 약간 터치 디스플레이 치고는 좀 가격이 있는 편인데, 뭔가 이게 화면이 완벽하게 막 깔끔하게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에요. 뭔가 살짝 흐리멍텅하다고 해야 되나? 요것도 이제 유아이도 전원 버튼 살짝 누르면 톡 누르면 유아이가 없어지고, 뭔가 이렇게 이거 지금 유에 약간 포케이 지금 화면 잡아놓은 건데 포케이 해상도입니다. 이게 뭐 살짝 그 뭐랄까 이 글자가 안 읽히는 건 아니고 뭔가 되게, 음, 아예, 아예 좀 성능이 떨어지는 애들은 뭐 이런 것들이 글자가 좀 일, 아, 성능이 떨어진다라기보다, 어, 뭐지? 왜 꺼졌지? 어, 어, 껐구나, 티비를. 아, 아, 피씨를 껐습니다, 방금. 피씨를 끄게 되면 또 바로 이렇게 그 저기에 나오네요. 그 기존 원래 화면. 아, 신기하네. 자, 한번 껐다가 그럼 다시 껐다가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피씨로 바로 들어갈지. 리모컨이 있어야 되나? 아, 또 한 가지 기능이, 자, 여기서 이제 얘가 좀 매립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 매립이 되면, 매립이 되면 큰일 나는데, 전원 버튼 어떡하지? 아무튼 여기서 톡톡톡, 자, 이런 식으로 톡톡톡 똑똑똑, 이제 wake up, 이게 그 이렇게 터치 세 번으로 이제 켜지는 기능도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전원 버튼 눌러서 저거 한번 또 꺼줘, 톡. 자, 이렇게 이게 좀 성능이 안 좋은 애들은 이게 좀 완전 뿌얘서 이제 약간 읽기도 좀 힘들어지는 것들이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그런 상태는 아니고 온전히 지금 약간 포케이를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 자체가 살짝 좀 자체가 이렇다고 해야 되나?
자체가 좀 왜지? 이게 뭐가 쌓여져 있는 거지? 뭔가 한 겹이 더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인지, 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이게 좀 한 가지 용납이 되는 건 이제 요 이제 삼성이 삼성 거니까 삼성에서 만든 거니까 뭔가 이유가 있겠지. 아니면 또 이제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부러, 일부러 이제 너무 쨍하지 않게 만드는 거지. 너무 쨍하지 않게 만들어서, 왜냐면 이제 이거 얘는 터치니까 사람들이 너무 가까이 와서 이제 뭔가를 다 본단 말이에요. 이제 가까이 와서 아니면 무슨 컨텐츠를 만들게 되면은 진짜 티비는 원래 다 멀리서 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눈, 눈이 나빠지니까 멀리서 보라고 하는데 얘는 지금 가까이서 볼 수밖에 없는, 왜냐면 이제 이게 다 터치고 터치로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거니까 가까이서 와서, 와서 뭔-, 뭔가를 할 수밖에 없는 거라, 그래서 일부러 좀, 어, 음, 일부러 좀 이렇게 눈에 자극을 최소화하게끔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일부러. <laughs> 그래서 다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또 삼성 제품이라고 설명을 드리면 좀 약간 오케이가 되는 분위기기는 합니다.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수 구성품, 피씨로 쓸 거면 필수 구성품은 이런 이제 그 이제 이거 터치, 터치 연결을 하는 그런 이런 유에스비 단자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펜슬, 펜슬은 굳이 없어도 뭐 손으로도 충분히 되기는 합니다. 이 정전식은 아닌 것 같고, 정전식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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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정전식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정전식은 아닌 것 같고, 정전식은 아닌 것 같지만 정전식 느낌이 납니다. 왠지 뭔가 베젤이나 이런 느낌들이 정전식 터치 느낌이 납니다. 뭐 정전식인지 아닌지는 이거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이제 이걸 세로형으로 이렇게 놓고 쓸 건데 사이즈가 어, 상당합니다. 이제 요거 한번 이제 납품을 하고 괜찮으면 뭐 에이에스도 무리 없을 것 같고, 왜냐면 이제 이런 터치 완제품은 사실 처음 써봐서, 터치 디스플레이 완제품 처음 써봐서 좀 가격이 있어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이거는 뭐 플립 박스, 예, 이제 플립이 이제 디지털 플립보드가 얘네가 제품으로 만든 터치 디스플레이인 것 같아요. 어, 아, 삼성에서 만든 터치 디스플레이가 그 완제품으로 만든 터치 디스플레이가 되죠. 그리고 이거는 전용, 어, 전용 어, 벽걸이 브라켓이네요. 전용 벽걸이 브라켓이고, 아, 이걸 또 이제 제주도로 가져가야 되는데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자, 이렇게 두 대, 두 대를 구매를 해서 쓸 예정입니다.